오늘은 제주에서 이틀차 아침이고 눈썹 탈색을 지금 여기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엄청 검었죠? 이제 탈색해보겠습니다. 조그마한 좀지 그릇 두 개 이제 섞어줄 거예요. 눈썹용이 따로 없더라고요, 올리브영에. 그래서 머리카락에 하는 걸로 해보겠습니다. 오, 색깔 예쁘다. 일단 일제 헤어 블리치. 이렇게. 이거는 그냥 흰색 칫솔. 음. 오, 냄새. 환풍기 소리 너무 커서 껐고요. 오, 냄새가 엄청 강하네요. 제발 망하지 마라. 오! 오, 눈 아파. 어, 눈이 아프네. 되게 독하구나, 이거. 맵다. 이 정도 바르면 되지 않을까요? 와, 엄청 독하네, 이거. 눈이 아파. 눈썹이 안 보이게 덮어줄게요. 와, 눈이 왜 이렇게 아프지? 오케이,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오 분 정도 기다려주던가 하겠습니다. 오 분 정도 지났는데 이렇게 색이 빠지는 게 좀 보이는 것 같아요. 쿠팡에 눈썹 탈색약들 검색해보니까 한 팔 분 정도 방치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더 놓고 지워볼게요. 자, 지금은 좀 많이 밝아진 것 같아서 한번 지워볼게요. 기다려줘. 애기가 궁금한가 봐요. 어, 들어오면 안 돼요. 나가주세요. 오! 어? 눈이 아파. 이게 바르고 살살 움직여야지 눈이 맵네요, 매우. 오! 많이 밝아졌다. 음, 이 정도 하면 되지 않을까? 이 정도 괜찮은가요? 오, 잘 된 것 같아. 성공적. 끝. 이렇게 하고 눈썹 마스카라 하고 다니면 될 것 같습니다. 끝. 카트 타러 왔습니다.
아니, 운동화 신으라 그랬어, 이거 카트.
아, 이건 괜찮아. 그래요?
어, 운동화 신어야 된대.
운동화 신어야 된다 해서 너무 피곤한데 카트 타러 가볼게요. 어, 그래도 배경이 야자수 있고 예쁘네요.
앉아있는 상태 유지하고요. 저희가 올 때까지 경적 버튼만 계속.
오, 신났다니.
끝까지 밀어줘야 됩니다. 자, 끝까지 세게 밀어주시, 올려주듯이 세게 팍. 왼발 먼저 밟을 건데 왼.
카트를 잘 탔고 이제 패러글라이딩 하러 갑니다. 밥 먹을 시간은 없을 것 같아서 바로 거기 가서 타보려고요. 당 충전, 알사탕. 저기 핫도그를 먹었는데 핫도그가 맛있더라고요. 잘 먹고 가고 있습니다. 비가 와서 못 탈 줄 알았는데 비가 계속 탈 수 있을 것 같아요. 오, 마음에 듭니다. 이렇게 하늘 날아다니까 머리도 묶고 노란색으로 묶었다가 분홍색으로 <laughs> 바꿔줬다는 준비 완료. 여기를 타고 내려갈 거예요. 설렙니다. 여기가 금오름이고 제가 처음에 탔던 데가 함덕이래요. 지금 바람이 많이 안 불었는데 제가 오니까 바람이 좀 분다고 날씨 요정이라고 해주셔서 하, 뭔가 기대에 부응하고 싶은 마음. 바람아 제발 더 많이 잘 불어주라. <laughs> 재밌게 타보도록. 와, 하늘이 더 가까워져서 너무 예뻐요. 와, 와 예쁘다. 오, 대박. 우와, 동생이 먼저 갔습니다. 대박. 멋지다.
자, 자, 하나, 둘, 셋.
저희도 이제 갈게요. 넵.
자, 앞으로, 예, 앞으로 빠른 걸
앞으로? 간다! 지금?
달려.
달려!
자, 뒤로 두고.
엉덩이!
아, 네.
수고하셨습니다.
공기가 막 내 안으로 주입되는데 와.
재밌게 타서 다행이네. 재밌게 탔습니다. 만족.
모자.
엄청 재밌었어요. 저 위에, 저 위에서 왔습니다. 아주 재밌게 탔습니다. 만족.
푸딩 사러 왔다가 옆에 소품샵 구경 중. 엄마랑 <laughs> 참새가 방앗간을 지나가지 못합니다. 이런 건 액세서리함. 누르면 이렇게 칸이 있어서 여행 다닐 때 액세서리 보관으로 좋을 것 같고 소리도 귀여워. 액세서리들도 있고 <laughs> 엄마랑 곰돌이. <laughs> 제주 버킷리스트 다 깨는 중입니다. 생각보다 되게 널널해요. 제발 맛있으면 좋겠는데 맛있기를. 너무 공부 좋아했어. 오! 물소리. 저희 숙소에는 이렇게 수영장도 있어서 물놀이도 해볼 거예요. 아, 물이 아직 안 찼네요. 물을 채워야 될 것 같아서 닭발을 먼저 먹었는데 아직 멀은 느낌. 수건도 마련해주셔서 센스가 좋은.
어? 물이 엄청 따뜻한 것 같은데?
어서오세요. 어서오세요. 맨발로 돌을 밟고. 오늘은 이제 마지막 날, 내일 서울로 돌아가기 때문에 오늘 마지막 날이고, 오늘은 우도 갔다가 배낚시를 할 거예요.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저기서 좌회전. 아니 되게 세가지고 여기서 우회전을 하라는 거야? 우회전 할 데가 없는데?
카멜에서 치즈케이크. 짜잔. 먹어볼게요.
뭐 있는 거야? 구두를 가면
음, 엄청 부드럽다. 음. 음. 대박. 음. 하멜.
아, 요건 다른 낚시하는 데하고 조금 다른.
하멜. 몰라?
헬스 카페는
달래.
델문도 한번 네가
장충전 완료. 카페 도착 내리겠습니다. 박수. 함덕해수욕장 쪽에 있는 델몬드입니다.
함덕 해수욕장.
뷰도 좋아. 이 땡볕에 애기 데리고 카페. 잘 보면 물고기도 되게 많아요. 물이 맑아서 그런지 엄청 많아.
아, 배낚시, 배낚시하러 도착했습니다. 해 보이세요? 해 엄청 뜨거워요 지금. 진짜 장난 아니에요. 이 날씨에 배낚시를 합니다. 배낚시 해야 돼서 이렇게 긴팔 입고 바지로 갈아입었습니다. 재밌게 하고 올게요. 아마 저기선 또 못 찍을 것 같아서 즐기다 오겠습니다. 배낚시 너무 힘듭니다. 배낚시는 애기 데리고 할 게 못 되면 안 돼요. <laughs> 배낚시는 애기 데리고 하면 안 됩니다. 두 시간 동안 애기 붙잡고 있어야 되니까 최소한 말을 좀 알아듣고 말을 좀 잘 듣는 나이대에 해야 한다. 그리고 너무 뜨거울 때 하면 또 힘들다. 우리 어머니 아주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저희는 밥을 먹어야 되는데 지금 땀도 너무 많이 나고 끈적끈적해서 숙소 가서 씻고 저녁 회 먹으러 갈 겁니다.
괜찮아.
늘아!
애도 구명조끼 있으니까 더운데 구명조끼까지 입으니까.
익었습니다. 아, <laughs> 느리도 익었습니다. 애기도 익고. 오늘 아주 바쁘고 힘겨운 하루를 보냈고 이제 내일이면 서울로 갑니다. 지금은 이제 저녁 먹고 조금 아쉬워서 맥도날드 와서 포장 기다리고 있고 집에 가서 산 음식들 먹고 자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우도나 한라산을 갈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마지막까지 잘 놀고 서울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 해줘들아. 안녕. 자, 이제 오늘 서울로 갑니다. 공항에 왔어요. 느리 안녕 해줘. 안녕. 제주 여행 무사히 잘 마쳤습니다. 안녕. 뭐가 들려?
기내방송. 오십.
관공서요?
들썩 음, 들썩들썩. 엄마? 오늘은 까잘. 까잘 앉았어요. 이게 뭐야? 어? 안녕.